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금요일의 시작 아침마당 대구입니다. 연말이 가까워지면 여러 기관과 단체에서는 시상식을 하기도 하고요.
네.
또 다양한 공모전에서 입상한 분들의 수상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왠지 우리 손지민 아나운서는 어렸을 때부터 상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아, 상.
그렇죠?
어렸을 때는 뭐 글지기부터 그림 대회까지 열심히 상을 받았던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요즘은 상 받을 일이 없네요. 상이라는 게 주는 사람도 좋고 받는 사람도 기쁘고 어떤 종류의 상이든 참 기분 좋은 법인데 아, 상 좀 받고 싶습니다.
그렇죠. 어른이 되면 상 받을 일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쨌거나 상을 받는다는 건 그만큼 남다른 노력과 수고를 기울였다는 뜻일 텐데요.
네.
오늘 아침마당 대구에서는 대구 경북을 알리는 공모전에서 당당히 입상한 수상자들을 초대했죠.
그렇습니다. 먼저 일 부에서는요. 한국관광공사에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소도시 여행 코스 기획안을 공모했는데요. 그중에 대상과 우수상의 여행지가 우리 지역 경북이더라고요.
예.
과연 어떤 청년들이 어떤 여행지로 수상을 했을지 궁금하시죠? 주인공들 불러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리에 앉으시죠. 네. 먼저 우리 아침마당 대구 시청자분들께 인사부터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청년 관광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감쪽이들 팀의 한홍비입니다.
어, 청년 관광 공모전에서 대상 수상한 감쪽이들 팀 가운데 대표로 나오신 거죠, 홍비
대상. 감쪽이들.
네, 맞습니다.
씨가. 예. 다음 팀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청년관광공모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술꾼 소도시 여자들 팀의 김서연.
이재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청년 관광 공모전에서 무려 대상과 우수상을 수상한 분들이 오늘 자리해 주셨는데 일단 이 관광 공모전이 어떤 성격의 공모전인지 좀 듣고 싶어요.
예.
어떤 분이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아, 네. <laughs> 청년 관광 공모전은 청년들이 주도하는 여행 문화와 컨텐츠 확산을 위해 한국관광공사에서 주최한 공모전이고요. 지역의 소도시를 선정해서 엠지세대 청년들이 좋아할 만한 여행 코스를 기획하고 발표하는 공모전이었습니다.
음. 그러면 모두가 다 기획부터 선정까지 다 엠지 세대를 위한 청년들이 준비하고 청년들이 기획한 건가요?
음.
네, 약간 청년들이 직접 만드는 청년에 의한, 청년을 위한 그 관광 코스 기획
예.
오.
공모전입니다.
예.
청년을 위한, 청년에 의한.
네.
음.
관광공사에서 주최한 공모전이었으면 많은 분들이 응모했을 것 같은데 총 응모한 그 팀들 몇 팀이나 됐을까요?
맞아요.
네, 서류 심사 때부터 천육백삼십육 명 그 팀이 지원을 했는데
예, 응모를 해서.
네.
예.
네, 최종적으로는 대상 한 팀, 최우수상 두 팀, 우수상 두 팀 해가지고 총 다섯 팀이 수상을 했습니다.
와.
우와.
우와, 천육백 대 일이라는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와.
네.
총 다섯 팀밖에 수상을 못했잖아요.
그렇죠.
정말 대단한 분들이 저희가 모셔왔는데.
그분들 가운데 이제 두 팀이 나오신 거네요. 그러니까.
네. 근데 전국의 소도시가 진짜 많은 걸로 전 알고 있는데 몇 개 정도나 되는지 아마 조사를 다 해봤을 것 같은데요.
어, 네. 근데 이번 공모전에서는 행정안전부가 지정한 인구 감소 지역인 팔십 개의 지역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 팔십여 개의 소도시 중에서 과연 어떤 도시를 선택을 해가지고 여행 코스를 짰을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먼저 감쪽이들 팀부터 들어볼까요?
네, 저희 팀은 경북 상주를 선택해서 진행을 했고, 어, 상주의 지역 특산물인 곶감을 테마로 해서 네, 기획을 했습니다.
음.
감쪽이들 팀은 상주.
곶감.
예. 그래서 팀 이름도 감쪽이들이군요.
아, 감쪽이가 그 감이 곶감의 감이군요.
<laughs> 예. 술꾼 소도시 이 뭐였죠? 이름이 술꾼 소도시 여자들.
여자들.
네, 술꾼 소도시.
<laughs> 팀 이름이 길어서 술꾼 소도시 여자들 팀은 어느 도시를 테마로 했습니까?
네.
저희는 안동 지역을 테마로 했고 안동하면 떠오르는 전통을 주제로 해서 어, 맛술 흥에 취하는 코스를 기획을 했습니다.
네.
네.
야.
오, 취하는 여행.
음.
진짜 대단하다. 아니 경쟁률, 그 높은 경쟁률 뚫고 다섯 개 팀에서 선발이 된 게 우리 지역, 그것도 경북 상주와 안동이란 얘기예요.
안동, 예.
대상과 우수상을 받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정말 이분들에게 특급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잘했다고. 예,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근데 과연 이렇게 좋은 여행 기획에 선정된 이분들은 도대체 이 청년들은 어느 도시에서 태어났고 어디서 살고 있는지가 이게 궁금하네요.
어, 과연 상주와 안동 분들일지 그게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갑자기. 예, 그러니까 우리 지역 청년들인지 예, 말씀 좀
먼저 한홍, 홍비
<laughs>
주세요.
씨부터.
어, 저는 인천에서 태어났고 지금도 인천에 살고 있어요.
예. 어, 인천에서 상주를.
아, 인천에서 우리 김서연 씨는?
호호. 예.
저는 경기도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어, 약간 저 자꾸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laughs> 이게 좀 안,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우리 마지막 분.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와.
우리 지역 청년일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다른
어, 우리 지역은 없네요.
의외인데요?
지역
의외다.
예.
청년들이네요.
아니 경북 안동 상주 이 관광 코스를 기획했다고 하길래 저는 당연히 이 지역 청년인 줄 알았는데
오. 음. 그쵸. 맞아.
예.
어라? 이 서울, 경기, 강원?
어라? <laughs>
아니 어떻게 그 먼 곳에 사는 타 지역 청년들이 경북 상주 안동을 선택했을까요?
네. 음.
어, 저는 어릴 때 부모님과 함께 상주에 가서 곶감 체험을 했던 기억이 되게 좋게 남아있기도 하고,
음.
예.
그리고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이 상주랑 가까운 지역에 살면서 상주에 되게 이제 청년들이 좋아할 만한 곳들이 정말 많은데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아쉽다 이런 의견을 내줘서 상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그런 이유로 상주를
어, 팀원 중에 그래도 한 명은 <laughs> 상주 근처에 살고는 있었네요. 네.
택하셨고, 술꾼 소도시 여자들 팀은 어떤 이유로 안동을 택하신 겁니까?
저희는 원래 국내 여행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곳저곳 다녔었는데 안동을
어.
야, 예.
한번 갔었어요.
네?
근데 이제 너무 즐길 거리도 많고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서 아, 여기로 다시 선정을 해서 코스를 계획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응.
음.
야.
안동 다니면서 뭐가 그렇게 재밌으셨어요?
그러게요.
어, 저는 일단 그 안, 요즘에 청년들 사이에서 전통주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예.
오,
기사를 봤어요.
오.
그래요?
예.
어.
네.
그리고 또 안동에는 다양한 전통주가 있어가지고 어,
그쵸.
오.
저희는 테마를 큰 틀을 전통으로 잡고
음.
음.
어, 그래서 그 전통의 고장인 안동을 함께 엮으면은 청년들의 관심을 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음.
안동을 선택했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저는 전통주에 좀 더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와.
음, 그러니까 팔십여 개 소도시 중에서 전통주 그리고 곶감에 딱 꽂혀가지고 <laughs> 이제 도시는 선택이 됐습니다.
예.
그럼 과연 공모전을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했을지 궁금한데요. 준비 과정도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감쪽이 팀부터.
네, 저희는 오월부터 준비를 시작을 했는데요. 상주를 선택한 뒤에 사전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일 차 기획안을 만들었고, 어, 그게 예선을 통과해서 여행 경비를 지원받아서 직접 상주에 방문한 뒤에 최종 기획안을 만들고 그걸 네, 제출했습니다.
네.
<laughs>
아, 총 천육백여 팀이 지원을 했고 예선에서 한번 걸렀군요.
오. 일 차.
오.
예, 일 차 예선 통과한 팀은 그럼 몇 팀 정도가 됐었나요?
음.
구십 팀 정도 됐습니다.
아, 그럼 구십 팀이 다 여행 경비를 지원받아서 실제 여행을 했고 그 후에 이제 다시 한번 기획안을 수정을 한 거네요.
음.
그럼 안동팀도 그 경비를 받아가지고 안동에 또 재방문을 한 거예요?
네, 직접 가서 이제 일 박 이 일 코스로 기획을 했기 때문에 그 일정을 그대로 소화를 해보면서 아, 어떤 점이 부족하고 괜-, 좀 괜찮은 점은 또 어떤 게 있는지 이제 사전 답사를 하는 과정을 직접 거쳤습니다.
네. 음. 오. 음.
네.
아, 그렇게 해서 당당히 입상까지 하게 됐는데
아.
음.
그럼 이제부터 우리 청년들이 기획한 여행을 좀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감쪽이들 팀의 상주 여행. 여행하면은 일단 공모전이니까 뭐 뭐라 그럴까요? 주제랄까요?
음.
컨셉이랄까요? 뭐 그걸 정했어야 되잖아요.
어.
네.
어떻게 잡으셨어요?
어, 상주 하면 바로 곶감이 떠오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상주 곶감을 테마로 해서 먹어볼 감, 즐겨볼 감, 쉬어볼 감,
어.
아.
담아갈 감, 찍어볼 감 이렇게 다섯 개의 테마로 여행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어, 정말 많아요. 먹어볼 감은 뭐 당연히
너무
오감이야, 오감.
나올 것 같고, 왜냐면 곶감이 <laughs> 주인공이니까 즐겨볼
괜찮다. <laughs>
어.
감, 그 뭐 담아갈 감, 뭐 찍어볼 감, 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그러면 곶감만 먹을 순
쉬어갈 감, 찍어볼 감, 담아갈 감.
네.
없잖아요. <laughs> 우리 엠지 세대 입맛을 사로잡은 먹을거리 뭐가 있었을까요?
어, 혹시 할메니얼 트렌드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설명 좀 해주세요. 할메니얼.
할매니얼 뭐 들어는 봤는데?
음?
네, 할메니얼 트렌드는 어, 그 엠지세대 청년들이
뭐지?
네.
전통 약과와 같은 디저트에 열광하는 현상을 일컫는 말인데요. 상주에서는 곶감을 이런 트렌드를 반영해서 트렌디하게 재해석한 곶감 젤라또, 곶감 빵, 곶감 스무디 이런 것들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음.
오.
우와.
할매니얼 메뉴들이 다양하게 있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는 사실 상주를 몇 번을 갔지만 곶감을 이렇게 다양하게 뭐 디저트로 어떤 즐길
음.
그러게요.
경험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아.
근데 이 젊은이들도 좋아하겠지만 우리 어른들 입맛에도 이렇게 만든다면 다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문제는 먹거리만 있어서 갖고는 이 여행이 충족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어떤 게 상주에 볼거리, 즐길거리 있을까요?
어, 상주에는 새로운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도 정말 많은데요. 우선 곶감을 테마로 한 감락원, 곶감공원에서는 어, 곶감을 주제로 하, 한 다양한 활동들을 즐기실 수 있고, 그리고 복합 문화 공간인 명주정원에서는 다과를 즐기면서 책도 읽고 소품샵에 가서 아기자기한 물건들도 구경하고 그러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저는 이 여행에서 숙소를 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어, 중요하죠.
근데 요즘은 뭐 숙소에서 단순히 잠만 자는 게 아니고 거기서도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또 찾는다고 하는데, 그럼 상주에서는 잠을 어디서 자고 거기서는 뭘 즐기고 체험할 수 있었을까요?
음. 음.
음, 저희는 할머니 집 느낌, 시골 할머니 집 느낌이 나는 민박집에서 묵었어요. <laughs>
어, 요즘은 혹시 그것도 유행인가요?
네, 이거 그래니 트립이라고 해서 저희가 거기서 가마솥 뚜껑에다가 고기도 구워 먹고 <laughs>
오. 예.
오.
오.
밤하늘에 이렇게 별도 구경하면서 꼭 여름방학에 할머니 집에 놀러 온
예.
와.
어, 그렇겠다.
것 같은 특별한 추억을 쌓을 수 있었어요.
오늘 많이 배웁니다.
아, 네, 짧게 얘기만 들어도 가고 싶은 생각이 이렇게
아.
맞아요.
샘솟는데 상주 이 기획하면서 여러 군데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가장 이곳은 상주에서 꼭 가봐야 된다 하는
어,
음.
곳 추천, 네, 강력 추천하는 거 한 곳 알려주세요.
강력 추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예쁜 사진도 많이 남길 수 있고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감락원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돗자리랑 맛있는 먹을거리들을 잘 챙겨서 경천섬에서 꼭 피크닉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오.
음.
같습니다.
감락원과 경천섬이네요.
경천섬.
네.
어.
오, 우리 청년 관광 공모전에서 대상을 차지한 감쪽이들 팀이 추천하는
추천하는.
예.
여행지 코스 아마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화면으로 담아봤거든요. 함께 만나보시죠. 어, 탁
어우.
어, 저런 데가 있었어요?
트인 뷰가 인상적인 다리인데요?
네, 경천섬으로 들어가는 다리인데요.
아, 저게.
어, 경천섬에 가시면은 저렇게 낙동강을 바라보면서 힐링도 하실 수 있고,
아.
예.
어, 그리고 잔디밭이 되게 넓어서 이제 저기에다가 돗자리도 깔아놓고 피크닉을 이렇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여름에 갔나 봐요.
네, 칠월 말에 다녀왔어요.
아.
이렇게 받게 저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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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움직여.
여기가 다 그 경천섬 안에 있는데요, 지금?
아, 저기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긴
감락원.
감락원이라는, 네,
감락원.
감락원에.
그런 곶감 공원이에요. 저기서 저렇게 V, 어, 저런 것도
음.
어머머,
어.
있고, <laughs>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가본 거 아니죠?
네, 브이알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오.
곶감 따기 이런 것도 게임을 할 수 있었어요.
곶감 따기
저게
와.
게임 가상체험으로 할 수 있나 봐요.
네. 네네.
우와.
저게 분수도 있어서 되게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예쁜 곳이었어요.
네.
어, 하늘 보세요.
와. 너무 좋다.
정말 예쁘네요.
와, 저 우리가 이렇게 잘 몰라요.
와.
저런 데 있는지 몰랐잖아요.
네.
<laughs> 네.
감락원.
처음 봤어요.
네.
곶감을 테마로 한, 그러니까 테마 공원이군요, 일종의.
네, 맞습니다.
어.
보기만 해도 참 좋은데, 와. 저 근데 저 일 박 이 일 뭐 그 정도로 몇 박 며칠 다녀오신 거예요?
어, 저희 일 박 이 일로 다녀왔는데 어, 처음에 갔을 때 못 갔던 곳들이 있어가지고 당일치기로 한 번 더
예. 예.
음.
다녀왔습니다.
아, 한 번 더.
네.
왜 여쭤봤냐면 우리가 지역 도시를 이제 여행하려면은 자고 올 때도 있잖아요.
음.
그만큼 이제 즐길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상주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일 박 이 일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어, 일 박 이 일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저는
음.
어, 네.
개인적으로 한 이 박 삼 일
이 박 삼 일.
음.
정도면 충분히 상주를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다린 대답입니다.
그렇군요.
일 박 이 일은 좀 부족했어요 라고 얘기해 주기를 바랐거든요.
좀 짧죠? <laughs>
네.
아, 그러면 이번에 상주를 여행하면서 아, 정말 즐길거리가 많다라고 느꼈을 텐데 그러면 기획안을 짜면서 내가 대상을 받겠구나라는 예감도 혹시 하셨나요?
음.
아, 저희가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해서 상은 받을 수 있겠다라고
네.
음.
생각을 했는데 대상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어, 예.
음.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상금, 상금 있지 않아요?
어, 상금으로 뭐, 뭐 했어요?
<laughs> 상금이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대상인데?
어, 그 상금으로는 우선 그 저희 팀원들과 함께 맛있는 거 먹고
네.
네.
파티도 하고 이제 남은 돈은 잘 나눠 가졌습니다.
<laughs> 예, 엠지 세대 계산법인가 봐요.
와, 현실적인 나눠 가졌네. 저는 또 다음 여행지를 위해서 모았다 그럴 줄 알았거든요.
음.
저 제가 기대한 대답도 이거거든요.
<laughs> 근데 얘기를 듣고 영상을 보니까 정말 상주를 내가 그동안 몰랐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고 싶다는 막 욕구가
네.
예.
생겨요.
네, 저도.
근데 직접 다녀와 본 입장에서 아, 상주가 정말 좋은 곳이 많으니까 좀 많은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더 나은 관광지로 사랑받기 위해서는 좀 이런 거는 좀 더 개선됐으면 좋겠다? 좀 이런 걸 좀 제안하고 싶은 게 혹시 있으셨어요?
음.
어, 네. 아무래도 청년들이 여행을 갈 때는 뚜벅이로 가는 경우가
음.
예.
많으니까 어, 상주 내에서 좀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교통수단이 개선되면 좋을 것
교통.
음, 네,
같고요.
예.
대중교통.
어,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곶감 디저트 공모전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 상주를 엠지세대 청년들에게 좀 더 잘 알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음.
어, 상주 씨 잘 들으셨죠?
네.
<laughs> 반영해 주세요.
유념하십시오.
중요해요, 아주.
<laughs>
<laughs>
방금 영상이 이게 칠월, 칠월에 갔던 영상, 그죠?
네, 맞습니다.
음.
그럼 다음에 그 이 공모전하고 상관없이 그냥 가볍게 다시 상주를 간다면 어느 계절에 누구랑 같이 가고 싶은지.
음.
네.
어, 저희가 이번에 갔을 때는 장마 기간이기도 했고
예.
음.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못한 곳들이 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다시 갈 수 있으면 가을이나 겨울에 어, 오늘 함께하지 못한 저희 팀원들과 함께 다시 한번 상주에 다녀오고 싶습니다.
음. 예. 감 따는 계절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바로 이어서 이제 술꾼 소도시 여자들 팀과 안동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네.
근데 안동은 매력적인 요소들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컨셉 잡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선정하셨어요?
음.
네, 그 안동이 그 저희 나라를 대표하는 관광지로 워낙 많이 알려져 있다
예.
네, 네, 네.
보니까 새로운 관광 자원을 발굴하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았는데요.
예.
그쵸.
그래서 저희는 어, 요즘 청년들이 어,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방식으로 여행을 기획해 보았어요.
어.
네.
그래서 먼저 그 전통 문화유산으로는 탈춤이 유명한데
네.
예.
음.
이렇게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릴스 챌린지라는 게 유행을 하고
그렇죠.
아,
있단 말이에요.
그랑
네네.
예.
연결시켰구나.
음.
아, 예.
네, 그래서 저희는 직접 탈을 사가지고는 들고 간단하게나마 탈춤을 추는 영상을 찍어서
아.
오.
릴스로 편집을 한 후에
오.
예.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방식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우와.
아, 그럼 여행 코스에 탈춤 챌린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럼 대략적인 여행 코스 한번 들어보죠.
우와.
어, 여행은 어, 저희가 아까 맛, 술, 흥 세 가지
예.
네네.
테마로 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세 가지 테마를 골고루 녹일 수 있도록 코스를 구성해 봤는데
음.
예.
네.
어, 메인이, 메인이 되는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전, 전통주 양조장에 직접 방문을 해서 어, 제조를 하시는 어, 장인분을 만나서 이야, 이야기도 듣고 어, 거기서 직접 구매도 해보고
예.
음.
시음도 해보는 네,
시음도 하고.
음.
예.
그런 코스도 넣어보았고, 그리고 또 이제 어, 막걸리를 직접 만들고 안동에서 제조한 술을 다양하게 시음해 볼
오.
음.
수 있는 페어링 그런 체험도 있는 그런 특별한 코스도 넣어보았습니다.
음.
네, 또한 그리고 전통 문화유산을 이제 두루 둘러볼 수 있도록 뭐 하회마을, 월영교, 그리고 어, 만유정 등등의 대표적인 안동 관광지들을 다양하게 테마 속에 녹여보았습니다.
예.
어.
예.
저는 이제 술꾼 대도시 여자들로서 <laughs> 네, 대구는 대도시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소도시 술꾼 여자들이 실제로 평소에도 술을 즐기는지가 궁금한데
음.
예.
그런가요?
저는 솔직히 알쓰인데 술을 좋아해요.
어.
네,
음.
어, 알코올이 잘 받진 않지만.
그래서 이제 잘 몸에서 잘
<laughs> 네.
예.
받진 않지만 이제 맛을 다양하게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약간 소맥보다는 진짜 전통주처럼 다양한 맛이 있는 술을 즐기는 편입니다.
오. 오.
오.
평소에도.
음.
이재희 씨는요?
어, 저도 술을 즐기는 편인데요. 솔직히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막 흔한 그 소주나 맥주를 이렇게 많이 마시는 걸 좋아했는데
네네네.
예.
요즘에는 저도 전통주에 조금 관심이 생겨서 어, 조금
음.
오.
마시더라도 약간 맛있는 술을 찾아 먹고 싶은 생각이 생겼어요.
음.
예.
젊은이들이 이렇게 전통주를 좋아하네요.
오.
아니요.
<laughs>
언제 한번 저기 아침에 이래도 되나? <laughs> 언제 한번 기울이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만 사실 저는 먹는 걸 워낙 좋아해서 안동 그럼 저는 음식이 제일 먼저 생각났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안동에 유명이 많잖아요. 찜닭 있잖아요. 안동
음.
그쵸.
찜닭, 그다음에 안동 간고등어, 그다음에
아.
헛제사밥.
헛제사밥, 안동 국시.
국수. 아, 국시 빼놓을 수 없죠.
네, 거기다 저는 안동 식혜까지 너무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저는 이런 것에 빠져 있는데 우리 엠지 세대들은 이 안동에서 어떤 맛에 좀 어떤 음식에 좀 빠졌을까? 이걸 좀
궁금하네요.
어, 정말 궁금한데요.
궁금해요. 네.
저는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찜닭을 뽑고 싶은데
예.
예.
이제 서울에서도 맛볼 수 있는데 왜 굳이 안동까지 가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아,
네.
근데 이제 서울이랑 또 다르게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렇죠.
<laughs> 진짜로.
음.
그래서 어, 갈 때마다 어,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것이지만 안동에 가서 그냥 또 찾을 정도로 그만의 매력이 있고 양도 많고
음.
예.
맞아요.
맛도 더 맛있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예.
네.
재희 씨는 어떤 음식 좋았어요?
저는 헛제사밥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
오.
아유, 저도
음.
오.
아직까지 못 먹어봤는데 어째서 예.
헛제사밥. 괜찮죠?
어,
네, 이게 일반 고추장 비빔밥하고 다르게 간장을 베이스로 해서
네.
맞아요.
해가지고 좀 더 고소하고 담백하고 색달라서 맛있었어요.
와, 먹을 줄 아네.
음. 청년의 손으로 되는 헛제사밥.
<laughs>
어, 신선한데요.
저도
예.
이
반드시 조만간에 맛, 맛을 보겠습니다. 안동 헛제사밥.
네, 꼭 드셔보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안동은 이 종가집 많아가지고 종가마다 전통주가 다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음.
근데 오늘 그 이 전통주는 어르신들이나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엠지 세대들이 전통주에 관심이 있다, 전수, 전통주를 좋아한다.
음.
굉장히 좀 충격적이면서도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데 두 분은 어, 마셔본 전통주 중에서 서로 또 취향이 좀 다를 거니까 어떤 게 제일 맛있었는지 한 분씩. 네.
저는 그 농암종택이라는 곳에서 생산하는 그 꽃주가 가장 맛있었는데요.
음. 오.
이게 이거는 청주 종류 중에 하나인데 약간 달달하면서도 그 꽃을 넣어가지고 향기로운 향이
음.
어.
나더라고요.
야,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뻐, 예쁘기도 하고 맛있어서 그 자리에 시음한 뒤에 그 집에 사갔는데
궁금하다.
네.
평소에 술을 즐기지 않는 저희 엄마도 되게 맛있게 먹으면서 좋아하셔서
네.
예.
네, 저도 기뻤어요.
어. 그
<laughs>
우와.
농암종택에 가서 직접 체험을 해보고 만드는 과정도 보셨어요?
어, 아니요, 만드는 과정은 보지 못했고
음.
음.
그냥 그 자리에서 거기서 생산하는 청주, 탁주, 꽃주 이런 거를
꽃주.
어, 다양하게.
직접 네, 시음해보고
씨엠알.
어,
네, 그런 정도의 체험을 했습니다.
오.
예.
음.
소연 씨는?
저는 안동 소주가 네.
어.
오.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안동은.
독주
네,
<laughs>
스타일이네,
안동
이야, 센데?
독주.
독주를 즐기는
네.
<laughs> 네.
여성이에요.
그게 되게 센데 이제 이렇게 마시고 향을 맡아보면 되게 단 향이 올라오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집에 가져가가지고 아버지랑 같이 마셔봤는데 깊은 맛도 있고 그래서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만의.
어, 술을 즐기는 여성이 확실합니다.
네.
그럼요.
<laughs>
네.
아.
팀 이름값 하네요. 술꾼 소도시 여자들.
아.
예. 술꾼, 아니, 소도시 술꾼 여자들이 추천하는 안동의 최고의 관광 코스 각자 한 분씩 좀 말씀해 주세요.
꼽아봐 주세요.
어디가 제일 좋습니까?
저는 하회마을을 꼽고 싶은데, 네.
하회마을.
하회마을은 이제 전경을 둘러볼 때는 되게 고즈넉한 매력이 있는 여행지인데요.
네.
그 안에서 이제 탈춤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근데 탈춤은 이제 탈, 탈을 직접 쓰시고 스토리가 있는 그런 공연을 볼 수 있는데, 그 공연을 보다 보면은 같이 이제 들썩들썩 거리고 있는 내
들썩들썩. <laughs>
음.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만큼 신나고 재밌는 공연이라서 꼭 한번
네.
음.
방문하셔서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하회마을 그리고 탈춤.
네.
네.
예. 제이 씨는요?
저는 월영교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월영교.
네, 일단 너무 예쁘기도 하고 사진 찍기에도 좋은 명소로 알려져 있고요. 저는 어쩌다 보니까 항상 낮에만 방문을 해서 야경을 실제로 보지는 못했는데 사진으로 보면 야경이 되게 예쁜 곳으로 유명하더라고요.
네. 음.
에스엔에스에서 저도 사진 많이 봤어요.
음.
네, 야경이
밤에.
네,
예.
끝내주는 곳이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요즘 그 엠지 세대들은 사진 정말 중요한 것 같은 게 아까 갑자기들도 찍어볼감이라는
그럼요.
예.
네.
코너가 있었잖아요.
인증사진 남겨야 되거든요.
그럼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럼요.
얘기 듣다 보니까 정말 술꾼 소도시 여자팀이 안동 매력에 푹 빠졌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어떤 여행인지 역시나 궁금해집니다. 제가 화면으로 좀 담아봤거든요. 만나보시죠. 오, 그 탈춤이 나왔습니다.
오, 혹시 두 분 아니죠? 아, 맞아요?
저희입니다. 네. <laughs>
<laughs>
이건 공연인가 봐요. 탈춤 공연, 하회마을에서 하는 공연.
어.
보실 수 있는 공연.
저 근데 저도 하회마을을 갔었는데 탈춤 공연을 못 봤거든요. 상시로 하고 있나요? 그렇죠.
네, 이거는 상시로 진행하고 있는 공연이에요. 네.
음.
다시 가셔야겠네요, 우리 박노 아나운서.
<laughs> 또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
예.
어, 강, 강인가?
어, 이건 뭐, 배들, 배를 타요?
아, 이거 월영교에서 항포 돛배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이제
연못인가?
야.
배를 타면서 그 안동호를 이렇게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오, 이거
우와.
전, 네.
목조다리예요. 우와.
전통 배 체험인데 음악은 엠지 세대 음악이네요.
<laughs>
<laughs>
아, 정말 아름다운.
다리가 꽤 기네요.
이야, 멋있다, 역시. 아, 좋다.
와.
진짜. 오, 이제 술꾼 소도시 여자팀의 여행 코스 저희가 쭉 봤는데 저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아무래도 처음에 이제 탈을 <laughs> 쓰고.
아, 탈춤을 매일 공연합니까?
음.
매일은 아니고 이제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두 시에 볼 수
아.
음.
있는 공연이에요.
예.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상시로 진행하고 있어요. 네.
하루에 한 번씩
네네.
아우.
시간대가 있는 거군요.
네네네.
이거 잘 알아두시고 <laughs> 재방문하실 때 아, 안동에서 탈춤과 인증사진 찍은 박노 아나운서의 모습도 저희가 기대를 한번 해보겠고요.
아, 예. 그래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쓱 봤을 때 굉장히 촘촘하게 즐길거리 볼거리가 많은 안동이었기 때문에 우리 술꾼 소도시 여자 팀도 아, 대상을 노려봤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laughs>
오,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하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실제로 상을 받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는 않았어가지고 그래서 우수상을 받은 것만으로도 네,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네. 네. 오, 정말요.
예.
예.
어, 아주 모범적인 답변이 나왔어요.
아쉽거나 서운하진 않았어요?
쬐끔.
<laughs>
그렇지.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똑같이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상금.
상금.
어, 그렇지,
예.
상금으로 뭐 했는지.
상금.
아, 저희는 이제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근데 요즘은 좀 바빠서 좀 이제 나중에 시간이 나면 같이 또 여행을 갈 예정이고 오늘 대구에 온 김에 먹방 여행 당일치기로 하고 갈 예정입니다.
음. 오.
준비하고 왔어요.
그렇죠.
대구,
예. 방송
네.
그렇죠.
끝나면 또.
대구, 아, 대구 어디, 어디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오.
그러면 대구는 너무 많은데?
음.
지금 이미 촬영 전에 꿀떡이랑 돼지국밥을 먹고 왔고
아.
예.
예.
끝나고는 또 이제 막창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와, 아, 좀 더 추천 좀 해줘봐요, 우리 김쌤이.
이야.
뭐
전문가시니까.
예.
대구 하면 신미 들어보셨죠? 신미?
음,
대구
어...
있지, 있지, 있지.
열 가지 맛.
어.
네.
그중에서 뭐 지금 일부 나왔는데 그 외에 뭐 대구는 뭐 예전에 먹을 게 없다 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쵸. 음.
납작만두도 있고 동인동 찐갈비도 있고, 아 진짜 막 무침회도 있고요.
그렇지, 납작만두. 어. 무침회.
아
어, 무침에 골목도
무침,
군침 막 나와.
가야 돼.
무침회를 납작만두로 이렇게, 이렇게 싸 먹어야 돼요.
오, 싸서.
이걸 싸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걸 꼭 추천.
하, 이거 별미인데. 역시 일박 이일은 해야
예.
그렇죠.
하지
예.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그 저를 데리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않을까라는.
제가, 제가 맛있고 싼 집도 알고 그 차량까지 제공하고 그죠?
어, 연예인 할인?
이 상금을 이 지역에서 받았으면 이 지역에 쓰는 게 그게 맞아요.
너무 좋은
어, 괜찮다.
그럼요.
아이디어인데요.
네.
예.
근데 그 전 궁금한 게
<laughs>
어.
대상 우수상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 두 팀이 기획한 이 상품이 어떻게 뭐 관광 상품으로 이렇게 활용이
음.
예.
되는지 이후에 어떻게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오, 한국관광공사가 뭐 제안을 하나요?
어, 네. 작년에는 수상하신 분들이 기획한 여행 코스로 이제 여행 상품이 기획이 돼서 팸투어도 진행되고 그런 거로 알고 있는데요.
어.
올해는 아직은 이제 그런 게 없지만 이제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고
예.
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총 다섯 개 팀이 이제 입상을 했잖아요. 상주, 안동 그리고 다른 지역은 어떤 지역들이 또 상을 탔을까요?
다른 지역은 그 강원도 고성이랑 어, 그 태백이랑
오. 음.
태백, 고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예. 아무튼 이 다섯 개 지역 중에 다섯 개 지역 중에 두 군데가
네.
네.
그럼요.
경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와.
예.
대한민국 관광 일 번지는 어디다? 경북이다.
예.
그야.
그렇지. 아이, 최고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재확인해봤어요.
끝으로 이렇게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상까지 수상한 우리 엠지 세대가 각각 상주와 안동 많은 분들 놀러 오시라고 예, 홍보 인사 겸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음.
네, 어, 상주에는 곶감 말고도 맛있는 먹을거리, 재밌는 즐길거리들이 많으니까요. 상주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laughs>
곶감이들. 예.
네, 아주 <laughs>
<laughs>
나 곶감?
귀엽게 소개해 주셨습니다.
<laughs>
상주 홍보대사가 된 곶감이들의 인사였고요.
<laughs> 네, 방문해볼감.
이어서
<laughs>
음.
예.
이번에는 또 안동의 홍보대사로 저희가 임명해드릴게요. 얘기 좀 해주세요.
안동은 한 번 방문했을 때 먹을거리, 마실거리, 즐길거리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 안 가고 한 곳에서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 많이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동의 매력에 진하게 취하고 싶으신 분 안동으로 놀러 오세요.
아,
아,
취하고 싶다.
이렇게 아,
이야.
아, 취한다.
아주 제대로 된
<laughs> 벌써?
<laughs>
<laughs> 안동과 상주의 홍보 멘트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얘기 들어봤는데요.
예.
그럼 정말 끝으로 어, 오늘 나오신 분들이 꿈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행 관련 꿈도 좋고 앞으로의 난 이런 것들 계획하고 있다라는 얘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계획도 좋고요.
어, 네. 저는 최근에 어, 인턴십을 마치고 지금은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 공모전을 계기로 관광 홍보 이런 쪽에 관심을 갖게 돼서 네, 그쪽
아, 네.
오.
분야로 취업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하면 잘하실 것 같네요.
아,
응원해요.
네.
공모전이 큰 역할을 했네요.
응.
네, 우리 김서연 씨는.
저도 홍보 쪽으로 이제 꿈을 꾸고 있어서 뭐 관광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꼭 직업이 아니더라도 어, 홍보 쪽 꿈을 가지고 이제 관광 쪽은 취미로 계속
음.
예.
가져갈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우리 제이 씨도 얘기해 주세요.
네, 저는 원래 공공기관을 가고 싶었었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인턴십을 하고 있는데 어, 그중에서도 관광 쪽으로도 한번 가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많죠.
네.
아, 오늘 이렇게 세 분 얘기 나누다 보니까 대한민국 관광 역사에 아마 한 획을 그을 분들을 저희가 오늘 모신 게 아닌가.
<laughs>
기억 잘 하셨다가 <laughs> 나중에 또 여행 상품 같은 거 만들게 되면 또 홍보도 해주시고 또 대한민국이 조금 더 멋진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세 분 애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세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